제가 여행 갔다가 어제 돌아왔는데 아직 치워야 되는 짐이 이렇게 많아요. 어제 잔 애들. 그리고 얘는 지금 아침부터 나가겠다고 신발 신고 자꾸 문으로 가자고 그러는데 저 아침밥도 안 먹고 왜 이러는 걸까요? 수야, 아침 먹자. 맘마. 맘마. 아주 바람이 제대로 나가지고. 어딜 아침부터 어딜 가? 응? 아침 먹고 나가야지. 아침 먹고 나가자. 일로 와. 이거 어제 산 거 보여드릴까요? 이거는 뚫룸에서 산 스타벅스 컵. 이쁘죠? 음. 아이고. 음, 이런 건데 이런 자석이에요. 두 개는 아마 선, 어디다가 선물하고 하나만 제가 가지려고요. 귀엽죠? 피라미드. 짜잔! 세라믹 재질인데 바나나, 뭐 배, 사과, 파. 수 일로 와봐. 지금 수가 이상해요. 수가 귀여우지를 않아요. 그 왼쪽 팔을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손 잡고 이런 건 다 하는데 이렇게 사용은 다 하는데 귀여울 때는 디디면 아픈지 못 귀여우는데. 수 엄마 이거 줄게. 그 지지. 너 그거 지지. 이거 줄게. 일로 와. 응? 이리 와. 이리 와. 이렇게 길질 않으려고 그래요. 이리 와. 이리 와. 이거 엄마 줄게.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래서 이따가 병원에 가려고 예약해놨거든요. 이게 저희 수가 먹던 분유인데 사실 이거 여행 가기 저 딱 전날쯤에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분유를 더 새로 안 사고, 안 사고 이제 이걸로 마지막으로 먹이고 끝냈습니다. 우리 수가 한 이제 한 십오 개월 됐는데, 십오 개월, 십육 개월인데 드디어 이제 분유를 끊었어요. 젖병도 이제 다 이제 버리려고요. 음, 참 잘 썼는데 이제 다 버려야 돼요. 아침에, 오늘 아침에 빨대우유가 똑 떨어져가지고 그냥 생우유 젖병에 담아서 줬는데 잘 안 먹더라고요. 이제 불닭볶음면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그냥 있어서 먹으려고. 매울 것 같아서 진미채랑 마요네즈 좀 더 넣었어요. 수야, 수, 일어나. 우리 나가야 돼. 엄마 여기 있어. 잘 잤어? 가자 이제. 음. 됐어. 음, 음. 안아줘? 응? 잘 잤죠? 응, 더 자고 싶어. 더 자고 싶어? 가야 돼, 우리. 바지 입자, 수. 바지 입자. 바지 입어봐. 가자.
뛰고 또다시 펴서 손 펴지 두 손을 머리 위에. 아, 잘한다. 나비가 옳지. 나비가 월월 월월 날아요. 아, 잘했어요. 놀래 놀래.
No deja de ver las paletas.
놀래?
Parece que ella molestó.
어.
Ah, bueno, como quiera ni sabes abrirla. Guau. Guau. Espérame tantito.
괜찮았어.
<laughs> 예쁘게. 음, 선생님이 엑스레이 찍어보라 그래가지고 대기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모르고 과자를 먹고 있는. 앙. 앙.
El bracito para que no lo vayan. No, hay que quitar la, la mano de ahí. Muy bien.
다 했다. 하나 남았다.
다 한 거야? 아, 하나 더?
Sigue tórax.
Sí.
¿Le quitó la playera?
¿No?
¿Ahí está bien?
¿En dónde? ¿Quieres eso? Se quedó.
결국 깁스하고 왔어요. 지금 팔이 완전 뭐 부러진 거는 아니고 엑스레이 찍었는데 약간 이렇게 애기는 어른처럼 이렇게 뼈가 부러지거나 뭐 그러지 않고 붙는, 붙는다 그래야 되나? 이렇게 충격 때문에 이렇게 좀 붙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게 심각한 건 아닌데 그거를 그냥 냅두면 나중에 또 한 번 다쳤을 때 그때는 정말 크게 부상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삼 주 정도 부목? 이 약간 밑에 반깁스 했거든요. 엄마가 미안해, 수. <laughs> 너무 불편해 보여서 정말. 음, 가자, 먹어 가자.
오늘 아침입니다. 한 손으로 정말 잘 생활하고 있습니다. <laughs> 기는 게 힘드니까 건, 걸으려고 하는 의지도 좀 많이 생겼고, 이거 한 팔 안 되는데 나름 우유병도 다 잡고 이걸로 어떻게 방법을 터득했더라고요, 며칠 새. 음. 목욕할 때는 목욕할 때는 여기 비닐봉다리를 이렇게 씌워가지고 테이프를 붙여서 물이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놓고 목욕을 시킵니다. 봐봐. 눈으로 욕하고 있어.
지금 뭐 하냐? 약간 이런.
맛있어. 맛있어요. 아, 수야. 수 안 돼. 수 보는 거야 그냥. 음. 수 큰아빠 어딨어? 큰아빠. 큰아빠한테 가자. 엄마 손. 엄마 손 잡아. 큰아빠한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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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큰아빠한테 가자. 엄마 할게 이제. 엄마 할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큰아빠한테 가자.